어, 자궁 폴립은 보통 자궁 내막하고 자궁 경부에 생기는 사마귀 모양의 작은 형태의 혹을 얘기를 해요. 양성혹인데, 여성들이 생리를 할 때 한 달에 한 번씩 자궁 내막이 두꺼워졌다 이제 탈락을 하면서 생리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자궁 내막의 증식과 탈락 과정에서 원활하게 정상적으로 자궁 내막이 배출이 되지 않았을 때 그 내막의 일부가 남아서 폴립이 이제 발생하고 진행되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음, 몸이 좀 차고 냉한 여성들이 있어요. 아랫배가 차거나 손발이 찬 여성들, 또는 성격이 많이 예민하거나 스트레스에 대해서 민감한 여성들, 아니면 이제 생활이 조금 불규칙한 경우에 어떤 그런 여성들이 그런 상황이 오랜 시간 반복이 되면서 어, 생리를 조절하는 과정에 이상이 생길 경우에 원활한 생리 배출이 이루-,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이제 자궁 그 폴립처럼 내막의 일부가 남아서 이제 작은 혹을 형성하는 질환의 원인이 되는 거죠. 폴립에 의한 증상은 개인차가 있기는 해요. 근데 대부분 증상을 못 느끼는 여성들도 있는 반면에 우리가 매달 매달 생리를 하는 과정에서 보면 보통 생리가 평상시에 좀 불규칙했던 분들, 또는 이제 어느 순간부터 생리가 아닌 기간에 이제 부정출혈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생리양이 많아진다든지 생리가 말끔하게 끝나지를 않고 좀 지저분하게 오래가는 경우, 이런 경우는 폴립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폴립의 대표 증상은 생리 불순과 부정출혈과 과다월경, 또 지저분한 생리, 이런 증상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검진을, 검진이 필요하고요. 그거에 따른 적절한 치료도 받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궁 폴립이 있을 경우에 폴립이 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무조건 뭐 수술을 생각하거나 걱정을 할 필요는 없는데, 보통 자궁 폴립이라는 것들이 인지되는 상황이 증상을 통해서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찾아 폴립을 이제 진단받게 되는데, 대체적으로 어, 증상이 심하지 않거나 이제 폴립의 크기로 따지면 일 센티미터 미만인 경우에 있어서는 어, 굳이 급하게 수술을 하진 않아도 돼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증상도 나타나고 폴립의 크기도 일 센티미터가 넘어요. 근데 계속해서 그냥 방치를 할 경우에는 결혼을 해서 임신을 준비를 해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착상을 방해하기 때문에 폴립의 위치가 내막에 있을 경우에는 이제 아기가 착상하는 공간이 내막이기 때문에 음, 임신 후에 또는 수정란이 자궁 안에 착상한 이후에 이제 유지나 이제 착상장애 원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난임과 불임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간혹에서는 악성으로 폴립이 진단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방치하거나 막연하게 증상이 심해지거나 커지는 거를 지켜보는 거는 사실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폴립 진단을 받거나 폴립 의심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꼭 반드시 검진을 받으시고요. 또 정기적인 어떤 검진을 통해서 경과 체크와 이제 전후 상태를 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